민주당이 요즘 사사건건 국정 발목을 잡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만일 민주당 국회의원들이 정당하게 국민들에 의해서 선출된 사람들이라면 뭐 제가 열심히 귀를 기울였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여러분도 잘 아시다시피 지난 사 일오 총선은 부정선거였습니다. 온갖 부정과 조작을 통해서 선거 결과가 좌우됐습니다. 지금 그런 과정을 거쳐서 생, 어, 만들어진 국회의원, 정말 가짜 국회의원 아닙니까? 그런 가짜 국회의원들이 국민 국민 하면서 우리 국민을 입에 올리는 것이 참으로 역겹습니다. 저는 오늘도 저의 비전 캠프에서 부정선거 대응팀 회의를 열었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 일에 동참해 주셨습니다. 우리는 부정선거 진상을 규명하고 선거 제도를 개혁하는 그 날까지 끝까지 힘을 모아 나갈 것입니다. 또 다른 기쁜 소식 있습니다. 청년 부방대를 새롭게 결성하고 있습니다. 우선 청년 부방대 서울, 서울 지역의 청년 부방대를 하나의 조직으로 만들려 하고 있습니다. 오는 시월 일일 오후 네 시 반, 시월 일일 오후 네 시 반에 우리 황교안 비전 캠프에서 그 첫 번째 모임을 시작합니다. 젊은이들도 선거 정의를 세우는 일에 함께 앞장서서 나아갈 것입니다. 정말 기대가 큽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부방대 마켓을 열었음을 알려드립니다. 부방대원들끼리 좋은 물건도 소-, 서로 소개하고 또 상부상조하는 뜻에서 오픈한 부방대 마켓, 여러분도 많이 이용해 주시기 바랍니다. 맛있고 쌉니다. 그러면 된 거 아닙니까? 많이 함께 해주시기 바랍니다. 부방대 마켓에 대해서 문의하실 분들은 공오일 팔공이 공삼공이, 공오일에 팔공이 공삼공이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